안녕하십니까, 홍철기입니다. 오늘은 2024년 2월 23일이고요. 오전 뉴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민석이가 컷오프 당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친명공천 하겠다라는 건데요. 이번에는 제대로 오산 탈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더 고소한 것은 안민석이가 국민의힘 공천이 실망스럽다 그러면서 정유라 씨도 까고 그랬었는데 하루 만에 이렇게 날아가 버리니 이거 참 박수칠 일 아니겠습니까? 자, 민주당 현역 의원 평가 관련해서 논란이 계속되고 있는데 사실상 이재명이가 거짓말한 것 아니냐라는 의혹이 제기됐습니다. 자, 국민의힘 마포을에는 함운경 회장을 전략 공천했고요. 김연아에 대해서는 공천관리위원회에서도 재논의를 하기로 했습니다. 국민의힘 공천 속도에 쌍특검 같은 건 고려 안 한다 라면서 경선 점수도 공개하겠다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공개할 수 없다라는 민주당과는 다르다는 걸 보여주는 거겠죠. 국민의 미래 당대표 예상외의 인물이 선임이 됐습니다. 그동안 조철희 사무처 총무국장 얘기가 나왔었는데요. 다른 인물이 선정됐다고 하는데 어떤 인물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개혁신당 공관위원장의 김종인 할배를 선임했다고 합니다. 이준석의 말에 따르면 정무 능력이 탁월하다는데요. 사실 출마할 사람이 몇 명 없잖아요. 저기는. 무슨 공관위원장이 필요가 있겠습니까? 동네마다 한 명씩밖에 더 있겠어요? 그냥 감투 씌워준 건데 할배가 집에 있기 적적하셨나 봅니다. 자, 관련된 소식 여러분들께 쭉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민석이가 어제 국민의힘 오산공천 실망스럽다면서 있는 척을 했죠. 국민의힘이 마포 정청래, 오산 안민석 등 몇 지역을 찍어서 반드시 떨어뜨리기 위해 자객공천을 공언해 왔는데 유승민을 자객으로 보낸다기에 내심 기대했는데 막상 유명 강사를 자객으로 보냈다. 레이나를 보냈죠. 그런데 오산과 아무 연관이 없는 분을 전략공천하니 시민들이 어리둥절하다면서 돌부리에 걸려 넘어지지 않기 위해서라도 나는 최선을 다하겠다 라면서 정유라 씨에 대해서도 치졸하고 씁쓸하다. 오산 시민을 우습게 보면 오산이라는 것을 오산 시민과 함께 정치공작 세력들에게 선거를 통해 똑똑히 보여주겠다라고 큰 소리를 쳤습니다만 안민석이 컷오프 당했습니다.
자, 차지호라는 자를 전략공천하는 것을 검토 중이라는데요. 더불어민주당이 친명계인데 찐명계까지는 가지 않는 안민석의 지역구 경기도 오산을 전략지역구로 지정하기로 결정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인재 영입된 차지호 카이스트 교수의 공천을 검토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다는데요. 민주당은 경기도 오산을 전략지역구로 지정하고 이 지역에 안민석이를 컷오프하기로 결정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국민의힘은 오산의 스타 강사 김효은 씨를 우선 추천 대상자로 확정한 상태입니다. 이에 따라서 이 지역에서 내리 5선을 한 안민석은 사실상 컷오프 될 것으로 보인다는 겁니다. 그리고 안민석도 현역 의원 평가 하위 10% 명단에 포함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마찬가지로 청주시 청원구에서 5선을 한 변재일도 이 명단에 이름이 있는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략지역구로 지정된 경기 광명을에서는 제한경선이 치러질 것으로 보인다는데요. 이 경선에 양기대가 포함될 것으로 전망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냥 어설프게 친명해갖고는 공천도 못 받고 찐명, 소위 말하는 찐명 정도 돼줘야 된다. 신명계에 들어가야 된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조금 이제 오후쯤 되면은 안민석이 또 난리를 피지 않겠습니까? 안민석도 탈당할까요? 아니면은 안민석도 무언가 또 의혹을 제기하면서 이재명을 공격할까요? 어차피 네 분 일어나서 멱살잡이 하는 게 민주당 아니겠습니까? 벌써 멱살잡이는 제대로 시작이 됐어요. 민주당 현역 의원 평가 논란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비명계에서는 지도부가 책임져야 된다라는 입장을 밝혔는데요. 민주당 이제는 멱살잡이를 넘어서서 주먹질까지 나오는 수준이 되지 않느냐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민주당에서 현역 의원 평가를 둘러싼 갈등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이재명 지키기에 적극 동참하지 않은 의원들이 동료 의원 평가에서 낮은 점수를 받았다라는 얘기가 나오면서 논란이 계속되고 있는데요. 특히 이재명이 동료 의원 평가 0점 의원도 있다고 말하면서 웃음을 킥킥댄 사실이 당내 갈등에 기름을 부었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민주당 친명계는 이재명의 체포동의안 표결이 현역 의원에 대한 정성적 평가에서 결정적인 영향을 줬다는 주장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민주당 신명계로 부각된 김성한 인재위원장은 김종배의 시선 집중에서 의정활동 평가와 관련해서 이재명 체포동의안 표결에서 가결표를 던졌느냐는 논쟁이 한참 있던 시기에 동료 의원과 당직자들이 다면평가를 하고 지역의 권리당원들도 여론조사에 응했다면서 이 요소들이 평가에 반영됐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주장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재명의 체포동의안 표결은 무기명 비밀투표입니다. 그런데 이때 수박 색출에 나섰던 개딸들 있었죠. 결론적으로 개딸들과 친명계 의원들이 이재명 체포동의안 가결에 분노해서 비명계 의원들에게 극단적으로 낮은 점수 0점을 줬고 결과적으로 비명계가 현역 의원 평가에서 하위 순위에 들게 됐다는 것으로 해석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러니까 보통 0점에서 10점 있으면은 보통 6, 7점 주지 누가 0점을 주겠습니까? 마음에 안 든다고 해서 대놓고 0점들을 쏟아냈다라는 얘기가 나오는 겁니다. 실제로 이재명이는 동료 의원 평가와 관련해서 0점 맞은 사람도 있다라고 말하면서 웃었는데요. 이에 대해서 지금 김한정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당사자인 제가 열람을 요청했는데도 안 보여줬는데 공관위원장만 알고 있다던 그 현역평가 내용을 당대표가 들여다본 것이냐, 어떻게 알고 0점 얘기까지 나왔는지 모르겠다라고 들이받았습니다. 분명히 임혁백만 알고 있다고 얘기를 했던 내용인데 지금 와가지고는 이재명도 알고 있었다? 말이 안 된다라는 거죠. 사실상 이재명 그리고 민주당의 지도부가 거짓말을 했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는 겁니다. 이재명이 이런 식으로 사퇴 요구를 하면 1년에 365일 대표를 바꾸자는 거냐라고 반박했지만요. 비명계 전해철은 현 지도부가 여러 가지 문제에 대해 정확하게 해명하고 필요하면 지도부의 책임을 지게 해야 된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지도부에서는 이 상황을 위중하게 받아들이고 필요한 조치를 해야 되지 않는데 조치가 있지 않는다면 탈당 등 의원의 이탈은 계속 있을 것이다 라고 얘기했는데요. 전해철은 삼철 중 하나죠. 문재인의 최측근 인사입니다. 그렇다면은 문재인의 최측근 인사가 탈당을 거론했다는 것, 친문들이 언제든 대량 탈당을 할 수가 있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는 거죠. 자, 이렇게 돼버리면은 민주당 뭐 방법이 없습니다. 일단 당의 화합이 깨지고 그 화합이 멱살잡이를 넘어서 주먹다짐까지 가게 되면요, 선거를 치룰래야 치룰 수가 없죠. 많은 분들이 지금 안민석 컷오프를 축하하는 메시지들을 올려주고 계시는데요. 자, 안민석 이번에 뭐 놀게 되면은 할 일이 많죠. 일단 300조를 찾아와야 됩니다. 그리고 윤지호 데려와야 됩니다. 자기는 300조라고 얘기한 적이 없다는데 이것도 또 황당한 얘기죠.
자, 여러분들은 안민석이 어떻게 해야 되는지 댓글 <laughs> 남겨주시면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저도 아이디어 좀 얻고요. 자, 국민의힘은 반면에 공천 작업 순조롭게 돌부리를 만나도 잘 돌아가든 넘어가든 정말 안정적으로 가고 있다라는 생각이 드시죠? 국민의힘 마포을의 함운경 회장을 전략공천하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김현아에 대해서는 공천 재논의를 한다고 하는데요. 국민의힘 공천관리위원회는 회의 결과를 통해서 서울 마포을 우선 추천 지역 결정을 하고 함운경 민주화운동 동지회 회장을 후보로 결정했다고 밝혔습니다. 공관위는 함운경 후보는 민주화운동 동지회를 결성해서 운동권 정치의 해악을 해소하는 데 헌신했다면서 서울 마포을 시민들께서는 이번 총선에 진짜 민주화에 기여한 사람이 누구인지 아니면 가짜 운동권 특권 세력이 누구인지에 대해서 현명한 선택을 하실 것으로 기대한다라고 덧붙였습니다. 공관위는 인천 지역 경선 후보 1인에 대해서 경선 후보 자격 박탈을 의결했다고 밝혔는데 그 후보가 누구인지는 공개하지 않았습니다. 해당 후보자의 경우 불법 선거운동 의혹에 대해 선관위가 검찰에 고발한 사실이 확인됐고 공관위도 상당한 객관성이 보인다고 판단했다라고 설명했습니다. 그리고 비대위에서 단수공천 보류를 요청한 김현아에 대해서도 재논의하기로 의결했습니다. 비대위의 의견을 존중하며 보다 심도 있는 논의를 통해 후보자를 추천해 나갈 것이다 라고 밝혔는데요. 결과적으로 정청래를 잡는 것은 함운경으로 결정이 된 것이고요. 김현아에 대해서 논란이 있었습니다마는 비대위의 의견을 존중한 거죠. 아니, 당에서 당원권 정지 3개월을 때린 게 이유가 있을 것 아닙니까? 법적으로 문제가 되지 않는다 하더라도 도덕적 문제, 예? 윤리적 문제 제기될 수 있었던 사안에 대해서 당연히 자세히 들여다봐야죠. 자, 국민의힘 공천 속도 쌍특검 같은 거 고려 안 한다. 경선 점수는 최대한 공개한다 라는 입장을 내놨습니다. 국민의힘이 공천 속도와 관련해서 쌍특검 재표결을 의식한 게 아니다 라고 강조했는데요. 더불어민주당이 김건희 대장동 특검법 재표결을 예고하면서 국민의힘의 컷오프 일정에 영향을 줄 것이라는 분석에 대한 반박입니다. 정치권에서는 국민의힘이 컷오프를 미뤄서 이탈표를 최소화할 것 아니냐라는 전망이 나왔습니다마는 장동혁 사무총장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지금 진행되는 속도나 여러 가지를 보면 굳이 꼭 쌍특검법을 고려하고 있다고 느끼지는 않을 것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지금 남아있는 부분은 선거구 조정이 필요한 지역들, 기존 협상안과 선거구 조정이 달리 갈 가능성이 있어서 공관위에서 재논의할 부분들이 생겨서 여러 사정을 고려해 보류한 것입니다. 그것도 우리가 경선 과정을 지켜보면서 속도감 있게 결론을 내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민주당에서는 점수 공개를 안 하잖아요. 이에 대해서 점수를 공개하겠다라는 방침을 밝혔습니다. 굳이 경선에 비공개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하고 최대한 공개하는 게 맞지 않나라고 생각합니다. 다만 많은 사람이 있는 상태에서 공개가 어떻게 이루어질지 당사에 그럴 만한 공간이 있는지 고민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점수 공개하는 것을 영상으로 촬영해 다른 곳에서라도 확인할 수 있도록 하는 등 여러 가지 방법이 있을 것입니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공관위원 10명이나 되기 때문에 공천이 끝나면 공관위에서 어떤 내용의 토론과 의견 교환이 있었고 어떤 과정을 통해서 공천이 이루어졌는지 다 공개될 것이라는 것을 전제로 공관위를 운영 중이다 라고 얘기하면서 투명성이 작동한다라는 것을 확실하게 얘기를 했습니다. 반면에 민주당은 투명하지가 않죠. 아주 그냥 뭐랄까요? 진흙탕입니다. 아무리 보고 싶어도 물안경 끼고 봐도 보이지를 않습니다. 자, 국민의힘 위성정당 국민의 미래 대표가 조혜정 당 정책국장으로 선임이 됐습니다. 국민의힘은 비례대표 위성정당으로 창당될 국민의 미래 대표로 조혜정 정책국장을 선임했습니다. 당초 조철희 당 사무처 총무국장을 내정했지만 일신상의 사유로 내정을 고사하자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이를 수용했다고 하는데요. 이 조혜정 정책국장은 사무처 공채 6기로 여성국장 등의 보직을 거쳤다고 합니다. 국민의 미래는 오늘 지금쯤 국민의힘 당사에서 창당대회를 개최를 시작을 했을 텐데요. 국민의 미래에 합류한 의원은 아직 없습니다. 아마 29일에 열릴 국회 본회의를 마치고 4.10 총선 지역구에 출마하지 않는 비례대표 의원들이 합류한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자, 그런데 여기서 또 재밌는 일이 벌어지고 있죠. 이렇게 국민의힘은 차곡차곡 하나하나 실타래를 풀어나가고 있는데 이준석이는 예상했던 대로 움직입니다.
이낙연 측에서 김종민이 김종인이 데려오려고 이낙연을 물먹인 거다라고 얘기했을 때 아유 그런 거 아니다라고 얘기했잖아요. 그런데 뭐 레파토리가 뻔하죠. 집에서 적적하니 쉬니까 근지러워서 나오고 싶은 할배랑, 그리고 할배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칭얼대는 손주랑 손을 잡은 것 아니냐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개혁신당 공관위원장에 김종인을 선임했습니다. 이준석이는 정무 능력이 탁월한 분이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은 김종인의 정무 능력이라는 것은 좌파 정당에서는 우클릭, 우파 정당에서는 좌클릭, 안보는 우파, 경제는 좌파, 이것만 갖고 줄창 써먹는 사람이죠. 개혁신당은 오늘 4.10 총선 공천을 지휘할 공천관리위원장에 김종인을 선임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준석이는 준청래라고 부를까요? 예, 준청래는 오늘 개혁신당은 22대 국회의원 선거를 위한 공관위원장을 선임한다면서 예정된 시점보다 늦었지만 어느 당보다 중량감 있고 정무적 능력이 탁월한 김종인을 모시게 됐다라고 얘기했습니다. 김종인을 중심으로 훌륭한 인재를 발굴해서 국민에게 선보이는 공천 업무에 신속하게 임하겠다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이준석을 비롯한 개당 지도부는 이낙연이 이탈하기 전부터 공관위원장 선임을 위해 김종인에게 접촉해 왔습니다. 김종인은 이준석뿐만 아니라 금태섭의 배후에 있는 사람으로 지목되고 있는데요. 결국 이준석 개혁신당, 새로운 신자 쓰는 개혁신당이지만은 개혁신당일 수밖에 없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할배. 아니, 이거 평균 연령이요. 이렇게 돼버리면은 굉장히 높아져요. 아니, 그리고 걸릴 거짓말을 왜 합니까? 아, 뭐 김종인은 이낙연이 접촉했다는 둥. 그게 만약에 이준석 말이 사실이었다면 이낙연 당을 갔겠죠. 참 이렇게 돼버리면요. 이렇게 돼버리면은 뭐 어쩌겠습니까? 예. 근데 사실 개당이 몇 퍼센트나 없겠어요. 비례를 이준석이가 나갈 수가 없는 명분상 상황이기 때문에 이준석 마음속에는 1번이나 2번 하고 싶겠죠. 원래는 이제 모든 당들이 관례상 여성이 1번, 남성이 2번 아니겠습니까? 이준석이는 자기가 마음속으로 1번 나오고 싶어서 안달이 날 거예요, 비례를. 근데 뱉어놓은 말이 있으니까 지역구 나가야죠. 근데 지역구 나가서 배지 못 달면은 이준석이는 정치 생명 끝나는 겁니다. 근데 이준석이 보고 이번에 어떻게든 배지 달아라 라고 얘기했던 게 김종인이죠. 그럼 결국에는 어떻겠습니까? 김종인이 공관위원장을 해서 이준석은 원하지 않는데 이준석을 비례대표 의원을 시켜주는 컨셉을 잡을 수도 있고요. 또 할배가 예전에 그랬듯이 비례로만 5번을 국회의원 한 사람 아니겠습니까? 이번에도 할배가 또 비례를 스스로 공천을 하는 역사가 벌어질 수도 있죠. 어쨌든 6억 6천 빨리 뱉어내시기 바랍니다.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 당을 해산하는 방법도 있고요. 그리고 그만큼의 당비를 기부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이준석은 자꾸 방법이 없다고 얘기하지 말고 빨리 당비를 반환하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이제 조금 있으면은 이준석이가 할배 수염을 깎으려 들 겁니다. 가위로 자르려 들 겁니다. 안 봐도 뻔합니다. 이제 할배도 이준석 맛을 볼 때가 됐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또 필요한 뉴스 정리해서 여러분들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외치겠습니다. 우리는 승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